진보 성향의 사법부 좌편향 주장, 대법관 한 명, 헌법재판관 다섯 명 추가 교체. 대법관 최적합 인물, 반론, 재판관 중 세 명은 국회가 지명, 서울. 는 연합뉴스, 임순현 기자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일 대표적인 진보 성향 법 조인인 김선수 오십칠 사법연수원 십칠 기 법무법인 시민 변호사를 대법관으로 제청하면서 사법부 내의 이념 논란이 재현되고 있다. 문재인 정부 들어 다섯 명이 대법관, 대법원장 포함, 과 한 명이 헌법재판관이 이미 교체된 데 이어 세 명이 대법관 후보가 임명 제청됐다. 올해 안에 한 명이 대법관과 다섯 명 위 헌법재판관, 헌법재판소장 포함 이 더 교체될 예정이다. 한동안 보수적 색채가 짙었던 대법관과 헌법재판관의 빈자리를 진보개혁 성향의 법조인들이 채울 것으로 예상되면서 정치권 등에서 사법부가 좌편향하는 게 아니냐는 주장이 나온다. 특히 김 변호사가 대법관으로 임명 제청된 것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다. 김 변호사는 통합진보당 해산심판 당시 변호인 단장을 맡았다. 김 변호사는 노무현 정부 시절 대법원 산하 사법개혁위원회 위원과 대통령 자문기구인 사법제도개혁추진위원회 기획추진단장을 지내기도 했다. 김 변호사의 이력을 놓고 자유한국당 등 보수야당은 대법관의 편향적인 인사가 들어간다면 사법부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유지될 수 있을지 의구심이 든다고 주장한다. 김 변호사와 함께 대법관으로 제청된 노정희 오십오 연수원 십구 기 법원 도서관장도 진보적 성향의 법관이다. 노 관장은 진보 성향 판사들의 모임인 우리 법연구회 소속이었다. 여성종원의 후손은 종중에 구성원이 될 수 없다는 관습법은 우리 법질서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등 진보적 판결을 주로 내렸다. 보수 진영의 시각과 달리 법조계에서는 오히려 김 변호사와 노 관장이 대법관으로 적합한 자질을 가지고 있다는 반론이 나온다. 김선수 변호사, 연합뉴스 자료사진. 김 변호사는 이십칠 회 사법시험 수석 합격 출신으로 노동법 분야 권위자이며 동료 법조인들로부터 신망도 높다 는 평가를 받는다. 노동법뿐만 아니라 민법과 상법 분야에서도 현직 대법관 못지않은 식견을 갖췄다고 평가하기도 한다. 일각에서는 통합진보당 해산심 판 변호인 단장을 맡은 이력 역시 하등 문제없다는 반응을 내놓는다. 대법 관후보 추천위원회 한 의원은 연쇄살인범이나 파렴치한 기업 총수도 양질의 변호를 받을 권리는 있다. 당연히 통합진보당도 해산심판에서 변호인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이라며 통합진보당원도 아닌 김 변호사가 변호인 단장을 맡은 것은 우리 사회의 다양한 목소리가 공존해야 한다는 신념 때문이었던 것으로 안다. 고 말했다. 노 관장도 진보성향 판결을 내리는 것으로 알 알려졌지만 오히려 법치주의에 입각한 엄격한 판결에 가깝다는 평가가 법조계에 적지 않다. 지난해 구월 민청학련 사건 피해자 유인태 전 의원의 배상 청구권을 국가에 대한 배상 청구권의 시효인 육 개월이 지났다는 이유로 인정하지 않은 판결이 대표적이다. 광주고법 부장판사 시절에는 상습적으로 남성들을 유혹해 금품을 뜯어낸 육십 대 여성에게 우울증 등으로 장기간 치료를 받아야 하는 사정을 고려해도 엄중한 처벌을 통해 절도 습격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며 징역 오 년의 중형을 선고하기도 했다. 재경지법의 한 부장 판사는 노 도서관장은 철저한 법치주의자로 진보성향 판사로 분류하기 힘든 인물이라며 우리 법연구에도 진보 성향 때문에 가입한 것이 아니라 순수 한 학문적 목적으로 활동한 것으로 안다. 고 말했다. 이 때문에 김 대법원 장의 이번 대법관 제청이 일각의 우려와 달리 상당히 균형 잡힌 인사였다는 의견이 있다. 재경지법의 또 다른 부장판사는 앞서 김 대법원장이 임명제 청한 안철상 민유숙 대법관은 진보적 성향이기보다는 오히려 보수 성향에 가까운 중도적 인물이었다며 이번에도 상대적으로 진보적인 김 변호사와 보수 성향인 이동원 제주지법원장과 함께 중도 성향에 가까운 노 도서관장을 임명제 청하면서 균형을 맞춘 것으로 보인다. 고 말했다. 오는 구월에 단행될 명의 헌법재판관 교체 과정에서는 일각에서 우려하는 이념편향 논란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. 다섯 명의 신임 헌법재판관 중 세 명은 국회에서 지명하고 나머지 두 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하기 때문이다. 국회 지명은 여야가 각각 자신들 몫으로 한 명씩 여야 합의로 한 명을 지명하기 때문에 편향 문제가 나오기 어렵다는 것이다. 다만 김 대법원장이 지명할 재판관 두 명을 두고 또다시 진보 편향 논란이 불거질 가능성이 있다. 물론 김 대법 원장의 대법관 임명제청 경향을 균형적이었다고 평가하는 쪽에서는 헌법재판관 지명 역시 편향적이지 않을 것으로 전망한다. 표, 문재인 대통령 임기 중 교체되는 대법관 및 헌법재판관 이름 퇴임일 또는 취임일 대법원 박병대 대법관 퇴임 이천십칠 년 유월 일일 양승태 대법원장 퇴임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오일 김용덕 대법관 퇴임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박보영 대법관 퇴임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고영한 대법관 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 김창석 대법관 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 김신 대법관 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 김소영 대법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조희대 대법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일 권순일 대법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박상옥 대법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 이기태 대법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조재연 대법관 신임 이천십칠 년 칠월 일일 구일 취임 박정화 대법관 신임 이천십칠 년 칠월 십구일 취임 김명수 대법관 원장 신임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오일 취임 안철상 대법관 신임 이천십팔 년 일월 삼일 취임 민유숙 대법관 신임 이천십팔 년 일월 삼일 취임 헌법재 판소 이진성 헌재소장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대법원장 목김창종 재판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대법원장 목김이수 재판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국회 목 야당 안창호 재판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국회 목 여당 강일원 재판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국회 목 여야 합의 조용호 재판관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일 대통령 목 서기석 재판관 이천십구 년 사월 십팔일 대통령 목 이선애 재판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대법원장 목 유남석 재판관 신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일 취임 대통령 목 에이치와이유엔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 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사일 십칠 시.